물먹은 책, 길상호. 빗물을 받아먹은 수십 장의 입술은 쭈글쭈글 불어 있었다. 나는 빗물로 붙여놓은 그의 입술을 아슬아슬 떼어내며 읽었다. 납작하게 눌려있던 말들이 젖은 오후에 대해 중얼거리기 시작했다. 입속을 가득 채운 문장들은 씹어도 단물이 배어나오지 않고 책장 넘기는 비린 소리를 고양이가 쫑긋 귀를 펼쳐 주워 먹었다. 빗물이 그려놓은 얼룩이 선명해질 때까지 입술마다 흐느낌이 새어나왔다. 다만 표지는 두꺼운 입술로 아직 침묵을 유지하고 있었다.